귀엽다.
어, 귀여워. 우와. 아, 신기하다.
이걸 다 넣을까? 얼마나 넣어야 되는 거야?
야, 근데 어떻게 지웠냐?
아니, 이걸 카트하고 이렇게.
가능해?
가능하지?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나 이런 넣을까?
안 될 것 같아, 그러면, 그치?
이 안에서.
어. でも、この中にチョコレート
出たらうん、美味しい。
入れたら、クリームは必要じゃない？
え、どこ？あ、ここ。
うん。
どうだろう。でもさ、それさ、赤を、いや、どうしよう。
でも、その中はさ、この赤じゃなくて、その、普通のクリームがいいじゃない？
そうだね。
うん。なんか、怖いじゃん。 <laughs> これ。
確かに。 <laughs> 確かに。食べるとき確かに。
なりみちゃん、誕生日おめでとう。
그러면 生クリーム이렇게 하고,
もうケーキ食べようと。
生クリーム하고, 너 토핑 해. 그럼 나 너 호화이트를 여기에 놓고, で、ちょっと残しておかないとダメだよね。
うん。
外のさ、お家があるじゃん。
うん。足りないんじゃないかな、これ。
え、
白いの。
足りない？그럼 나中いらない？
근데 이거 옆에도 할 거야?
응.
아니면 위에만?
옆에 다.
괜찮으려나? 아, 근데 이렇게
응응응.
할 거니까 괜찮을 수도.
<laughs> 조금만?
어, 조금만 하자. 조금만.
これ足りるかな。そっちが余るでしょ。屋根ちっちゃくない？でも赤怖い。 <laughs> よかった。 <laughs> よかった。
誕生日おめでとう、なりみ。
<laughs>
切ったのに。赤いクリーム。
じゃあ조금만 조금만.
어, 조금만.
오케이. 조금만.
チョコレートが動かないぐらい。
そうだね。ちょっとだけ入れて。え、でもね、赤じゃない？
でもさ、この下が全然赤くない、見て。
そうだね。え、でももみもみしないとここ。
うん。だからやったけど、ちょっと。
うん、微妙。だけどさ、下のはさ、ちょっと出してさ、使えばいいんじゃない？
ああ、まあ確かに。
うん。
え、ではその下の、あ、待って待って待って。ではさ、その下の方をこっちに入れるのがいいじゃない、今。
ああ、確かに。
これ、このぐらい使ったらいいじゃん。
今ちょっと使う？取っとけ。
ちょっと、
あ、これぐらいの赤だったらね、ちょっと入っても。
うん。これはいいじゃん。なんかベイビーピンクの色。
どれぐらいもっと？
え、白いじゃん。
全然白いよ。
<laughs> まあいいや、では。
これは。
ちょっと
あ、赤生まれた。
赤い。え、この、あ、なんかかわいい。
なんかかわいいね。もっと？
いいの？あ、もういいの？
オッケー。もういいよ。チャラーン。
かわいい。え、
チャラーン。うん。귀엽지? 아니야? 아, 야.
うん。
안 돼, 먹으면 없어져.
うん。
없어져. 쓰면 안 돼. 다 먹으면 안 돼.
うん。
응. いいよ、やって。
え、
ここに。
でもこれ小さすぎる。
コーヒー美味しいっしょ。
コーヒーなのこれ。
あ、違うわ。ヘジが이거 좋아할 것 같아. 이거 해, 진짜. 이거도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어, 그렇게 돼.
이거 너가 좋아할 것 같다.
음.
美味しいよね。
うん。食べる？
うん。あれ、バナナは？あれ？
あれじゃない？
あ、あったあった。これが好き、私。見て、バナナ。
え、本当の。
バナナ。
かわいい。
예쁘다. 야, 계속해서 먹으면 안 돼. 오, なんか커, 크다. 너무 커. 너무 크지 않을까? <laughs> めっちゃ可愛いよ。上手だよ。なんかデブじゃない？
ちょっと待って。
すごい可愛い。さっきチョコ1個残しとけばドアになったね。ヘジが食べたから。食べたから。
え、でも、まあ、チョコペンあるからいい。
そうだね、確かに。ペンあるから。トントントントン。
トントントントン。
トトトト。Happy birthday。
何見ますか？
いますか？うまいうまいうまい。めっちゃ可愛いよ。
아린이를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왔어. 진짜 마지막에.
Happy birthday!
10이에요. 우리가 진짜?
만들었어요.
고마워. 귀여워. 뭐야?
이제 그거 줘 빨리.
맞아. 에이씨.
どこに刺すか？どこでもいいよ。
こっち今やる。
예.
え、今写真ちょっと撮るか。
이거 저기 가, 저기.
내가?
응, 여기가 조금. 잠깐 잠깐. 너 나와.
귀여워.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지만.
조금 이렇게 해봐. 만들어줘. 하트 만들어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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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케이크를 살짝 앞으로 당겨볼래요? 아니, 그쪽 당신 앞으로.
뭐지?
네, 좋아요, 좋아요. 그런 느낌 아주 좋습니다.
귀여워.
하트가 그 사이즈가 좋은 것 같아요.
그래.
저기서 찍고 싶다.
살짝 위로 올려봐.
어디? 여기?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뚜리 예쁘다.
거짓말 하지 마.
왜? 왜? 예쁘다. 너무 귀엽다. 그리고 나도 귀엽다. <laughs> 나도 귀엽다. 나도 귀엽다.
귀여워, 귀여워. 그걸 말하기 위해.
아, 이 모찌를 먹고 싶었어.
좋아. 모에미짱이 행복하면 나도 행복하지.
<laughs> 너무 기쁘다.
느끼해.
그러면 내가 슬프면 안 되겠다.
한 번도 먹어본 적 없어. いただきます。
いただきます。なんか餅が見えないわ。いいな、なんか私の餅が見えない。
これが餅？
そうだよ。
まだよ、まだよ。
そうそうそう。
感じる？
感じる？
まだ。
まだ？ちょっとこっち向いてほしい。
뭔가 구운 모찌
이거지?
응. 구운 모찌 같다.
구운 모찌가 뭐지?
야끼모찌.
아. じゃあもちもちしてない？うん？
ちょっと違うじゃない？
うん。 신기하다. 신기해?
맛있어.
응.
다행이다.
맛있어.
야, 네가 생각한 모찌는 완전 왕왕 이건데.
그래, 조금 가까이.
어.
처음 먹었어.
근데 여기 안에는 좀.
응. なんかみたらしの味じゃない？ 구데기야, 구데기. 구데기야, 구데기.
どっちも聞いてない。
<laughs> 애기야, 너무 귀엽다. 나만이야? 이거 귀엽지 않아?
かわいい。
귀엽지? 귀엽지?
귀여워. 잠깐만, 나 뭐 하고 있어.
うん。
너 거도 보여줘.
猫猫じゃん。
응. 귀여워.
うん、かわいい。この色に、あ、これかな。
これもつけて。
の、いらん。
これ、なるみちゃんが버린 거예요. 버린 거, 버렸어.
잘 가。
아니, 나는 이따 나리미짱한테
いらん、いらん、いらない、いらない。いります。
왜, 한번 해보자, 한 번만. 한번 해보자.
いや、白、白、白、白。
이렇게. 귀엽다. 내 생각이 나왔어.
いやいやい や、いやいやいやいや。
네, 一回だけやりたい。
いや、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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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네, 一回だけ。
全然可愛くない。
見て、じゃ너무 귀엽지 않아?
あかん、今、お取り込み中。
아, 어떻게 꼼치? 너무 귀엽다.
可愛くないよ。
네. 아니, 진짜 귀여워.
可愛くない。
아, 나 진짜 패셔니스타야. <laughs> 너무 귀엽다.
可愛くない。
아니, 귀여워.
全然귀여워。
귀여워. 진짜 귀여워.
No 귀여워。
야, 부자야?
No.
300엔을 버렸어.
うん、捨てます。
<laughs> 버렸어.
あげます。
かわいそう。
可愛くないでしょ、これ。
이거 뭐, 이름이 뭐예요?
名前も知りたくない。
<laughs> かわいそう。めっちゃかわいそう。
いる人連絡先。
그 색깔로 여기 지붕이.
여기가 빨간색?
응. 그러니까 파란색은 너무 맛없어 보이잖아.
뭐 이런 거 아니야? 응.
그치?
여기는?
빨간색.
근데 아까 이거가 세 개잖아.
응.
아, 화이트는 있지만 하얀색이 있지만 그러니까 두 개, 세 개 사면 되는 거 아니야?
빨간색 문.
어? 이거 블랙랑 핑크인데?
아니, 그러니까 이거 빨간 색깔이니까 뭔가 비슷한 걸로.
아, 비싼 거요? 비싼
분홍색? 빨간색을 조금만 넣으면 분홍색이 되잖아.
핑크?
어. 이상하려나? 빨간색과 핑크?
모르겠어. 이런 거 아니야? Oh my god.
어, 귀엽지 않아?
응, 귀엽다. 그거 초코펜으로 데코레이션?
응. 초코펜으로 이제 문이랑 그치 글씨 쓰고.
응.
어, 귀여운 것 같은데? 어.
좋아, 좋아.
이건 심플해야 예쁜 것 같아. 우리가 뭘 더 하려고 하면 안 될 것 같아.
인정.
어. 심플해야 예쁠 것 같긴 해.
끝났습니다.
어. 하고 만약에 초록색 데코펜이 있다면 여기에 꽃 그려줘봐.
꼭? 너 그럴 수 있어?
어, 이거 정원 가든인 거지.
이거 괜찮아?
해봐, 해봐, 해봐. 색깔 어떻게 바꿔?
악사?
어, 소. 여기. 근데 쿠상 어려우니까 살짝
귀엽다.
이렇게 하면,
아, 너무 귀엽다. 너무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했어.
그치? 이렇게 하면 좀 귀엽지 않아? 근데 어차피 초코펜 사면 우리 한 번은 따뜻하게 해서 해야 되니까.
응, 응, 응.
그래야 나오잖아. 그러니까 뭐 딱히 상관은 없지만 뭐야 이거 왜 이리 들어가? 그럼 됐다. 케이크 저건 어차피 많이 파니까 뭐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고. 아, 근데 그 시트를 찾아야 될 텐데 빵.
시트?
응. 케이크 빵.
스폰지 케이크?
어, 스펀지 케이크.
응, 팔고 있어.
라이프에?
아마 나 먹은 적이 있는데.
어, 본 적이 없어서.
<laughs> 없을까?
근데 모르겠어.
그 근처에 큰 슈퍼가 라이프만 밖에 없어?
교무스프.
어? 겸 슈퍼?
어,
어, 그럼 팔고 있을 것 같아.
어. 일단 라이프 가보고 있을 것 같긴 한데 근데
응, 없으면. 응. 그러자, 그러자.
아니면 식당에 해.
<laughs> 할 수 있어? <laughs> 집을 만들 수 있어? 없, 근데 맛이 없을 것 같은데.
어, 맛이 없. 만드는 게 문제가 아니라 맛이 없어.
응. 어?
그러니까
전화야? 아니네.
많이 있네요. 소개해주세요. 봐도 돼요? 이게 뭐야? 비마츠게. 이거 유명해요?
이거 뭐예요?
이게 뭐예요?
아, 이거 샀어요. 이거 유명하더라고요, 한국인한테.
한국에서 유명해?
그래서 사봤어요. 아직 써보지 않았어요.
애자 모르잖아, 아직.
한국인한테 유명하대요.
너 해봐.
아니, 지금은 화장을 안 했어요.
<laughs>
지금은 선크림만 바를 거예요.
해봐. 이게 뭐예요?
그거 립밤이에요.
이거 뭐야? 너무 웃기네.
네?
<laughs> 너무, 아니, 웃긴.
웃기네는 좀. 뭔가 말이 이상한데요?
<laughs> 아니, 아니.
웃기네는 재밌네도 아니고 웃기네는 좀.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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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마루베츠 아닌가요? 형태? 스가타?
형태가, 뭔가 웃기네요. 어? 여기 아니네?
어? 아니잖아.
여기인가? 없나? 잠깐만요.
네.
어디 있을까?
근데 이렇게 팔아?
네.
냉장으로?
네네네. 맞습니다.
네.
네. 스폰지가 없네요.
그러면 본 적이 없을 것 같은데요.
나는 있어요. 물어보자, 물어보자. すいません。こういうスポンジケーキって売ってますか？
ケーキ。あ、ケーキはこの辺に、
作るスポンジケーキは売ってないですかね。
아,
こういうやつ。
ケーキの素ないです。
あ、わかりました。
아, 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이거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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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잖아.
어, 뭐야, 있잖아. 그래서 하면 되겠다, 그러면 나중에. 아, 두 개 들어있구나.
좋아, 좋아. 이거 하나 사면 되는 거 아니야?
좋아, 좋아. 어, 어, 어.
잘했다.
이렇게 자르면 돼.
아니.
뭔가 어찌다.
아니, 잠깐.